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에서 양자수에 따른 전자 궤도의 일부와 전자가 전이하는 과정 피큐알을 나타낸 것이다. 피큐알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삼이다. 전자가 전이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 E는요, 플랑크 상수에다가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의 곱에 비례하고요. 빛의 속도는 빛의 진동수 곱하기 파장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속도로 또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에너지에 반비례하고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에너지에 비례한다. P는요, 주양자수가 삼에서 일로 전이될 때의 에너지, Q는 이에서 일로 전이될 때, 그리고 R은 삼에서 이로 전이될 때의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Q에 해당하는 에너지와 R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합한 값이 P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때 에너지의 크기는 피큐알의 순서가 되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파장은 반대로 R에 해당하는 파장 람다 삼이 가장 길고요. P에 해당하는 파장 람다 일이 가장 짧게 나타나겠네요. 따라서 보기의 기역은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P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 그럼 P에서 방출된 빛의 진동수, 그때의 에너지 플랑크 상수 곱하기 에프 원이라고 표현할게요. 이 에너지는 플랑크 상수 빛의 파장분해로 표현할까요? 빛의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속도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때 방출되는 진동수는 파장 일분의 빛의 속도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니은도 옳은 문장. 람다 일과 람다 이하고 람다 삼의 관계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어, 이 식을 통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P에서의 에너지는 R에서의 에너지와 Q에서의 에너지 합과 같죠. 그러면 P에서의 에너지 람다 일분의 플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속도, Q는요 람다 이분의 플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속도, 람다 삼분의 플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속도. 그러면 결론적으로 파장 일분의 일은 파장 이분의 일 더하기 파장 삼분의 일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을 파장 삼으로 나타내면 파장 삼은 파장 이 빼기 파장 일분의 파장 일 곱하기 파장 이의 절대값으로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디귿은 옳지 않은 문장. 정답은 기역과 니은.